Five, four, three, two, one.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백십 미터의 맞바람.
이번 홀은
나, 나 드라이버로 바꿔.
아, 세다.
어비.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형 방금 몇 미터 나갔어요?
몰라.
이번 홀은
나이스. 좋다. 안 나갔네, 안 나갔어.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어디 뭐, 그, 나와요!
이번 홀은
뒤에 벙커야. 나이스. 올라왔다. 아, 부럽다.
대충님 스윙하세요.
부럽다.
와.
이번 홀은 파
야.
오비했죠? 예.
오비?
예.
나 오비 안 했는데?
오비 안 해요.
오비 안 했어요?
응.
나이스.
벙커 빠졌어, 벙커.
벙커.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칠, 어우. 누나 나네.
이번 홀은 파 쓰리 홀입니다.
아니구나. 대충님, 칠십시오.
넘어가. 오비.
벙커.
벙커.
어, 왜 이렇게 많이 나가?
대충님 스윙하세요.
벙커까지 이제 많이 나가요.
아, 너무 많이 나가는데.
그 다음에 플랜 B.
나이스 아웃.
어이구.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레디.
다들 골프 경력은 육 개월로 할까, 일 년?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하나, 둘, 셋. 오버. 오, 오.
아주.
다 붙었어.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봤어?
맞습니다.
국가시온님 퍼팅하세요.
어, 그래도 내가 사 미터네.
레디.
그 다음 나네.
이거 봐!
더 봤어야 돼, 형님. 이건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국가시온님 퍼팅하세요. 똑바로 보세요.
똑바로 고르.
오우.
보기.
아. 일단 형이 오너야, 일단. 일단 형이 오너.
무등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파찬스다.
오? 오!
나이스.
Nice par.
오너, 오너.
너.
아, 한참 다 또 벌어졌어.
대충님 퍼팅하세요.
야, 퍼팅의 감각이 나왔어. 퍼팅의 감각.
세다.
아, 건시
오비.
오, 모기.
잘 따라오셨네.
플랜비님 퍼팅하세요. 음, 오른쪽으로 한 것 같습니다.
오, 오, 씨.
더블 보기.
너들
아.
자, 오늘 빨리.
파, 파. 파 오너. 아, 두 개 늘어났어.
삼백오십오.
이제 하나씩 줄여보자.
무증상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좁다.
이번 홀은
난 그렇게 더, 더 싫더라고.
나이스. 그쵸. 요즘에는
오.
아, 빨리, 빨리.
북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반대쪽으로 맞자.
오, 들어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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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라. 가능성 있어. 들어왔다. 어? 뭐야?
오비.
뭐야? 말 좀, 말 좀 밖으로 나갔어.
대충님 스윙하세요.
총체적 난국이다. 총체적 난국. 총체적 난국 도대체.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레디. 이번 홀은 파
참, 총체적 난국. 오비.
너는 시간 인생이라지 말라고. 어?
너마저 오비를 하면 어떡해.
우드 쳐야지. 아우.
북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오오오오오. 들어와, 들어와.
대충님 스윙하세요.
이야.
이번에 여기로 가지.
이번 홀은
아, 총체적 난국이. 아, 뭐 한대요?
아니, 이제.
<laughs> 도대체.
이번 홀은 파
야, 우드로 쳐도 돼?
아,
고수도 저러니. 야, 드라이버가 더 낫지 않았어?
아, 나갈까봐. 쫓겨나오는 거예요. <laughs>
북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총체적 난국이다, 진짜.
대충님 스윙하세요.
어, 뭐야?
레디.
잘입니다.
이번 홀은 파
<laughs> 자꾸 왜 땅을 쳐요? 땅을 파. 응?
북가시온님 스윙하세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번 홀은 파
오!
Nice. Snake shot이다, snake.
대충님 스윙하세요.
열심히 쳤는데.
이번 홀은 파.
와. 열심히 쳤는데.
아, 공이 왜 이렇게 튀어나오니 갑자기?
열심히 쳤는데.
우리는 빨리 끝날라고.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와.
목표 지점까지의
어허.
두 번 치면 그냥 다 나오네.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지금 공이 어디 밑에 맞은 거예요?
목표 지점까지의 거리는
티를 낮추던가, 이거 얘를 좀 낮추던가,
혹은
아이언으로 이렇게 바닥에 붙이는 게 아니라
자, 빨리 더블 나와요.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살짝 들어서 티 높이지 좀.
Nice.
이렇게 쳤어야지. 아, 씨, 무조건 볼만 치고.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
나만, 나만 안 헤매면.
오.
나 혼자 열심히 치라는 거지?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예?
홀컵까지 남
빨리 쳐.
여기까지? 먹으려고?
저녁에 집에 가서 먹어. 집에 가서.
그래서 이제 마누라한테 혼난다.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어차피 동영상. Nice.
와인도 치고 있어? 왜 이렇게 오래 쳐?
무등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Nice.
홀컵 왼쪽
존나 치고 있는 것 같아.
존나 세.
한 번 더.
플랜비님 퍼팅하세요.
열심히 쳤건만 더블 파야.
홀컵 오른쪽
열심히 쳤는데 더블 파야.
아.
보기는 했구나, 그래도.
응, 빨리 빨리 빨리.
헛바이브네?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무슨 오십 미터 이상.
Good shot!
Good shot!
와. 오늘, 오늘 제일 많이 나간 것 같다?
아, 이백오십육 미터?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아, Two on, two on.
칠타. 바닥에 이렇게.
싱글, 싱글.
요. 잘 쳤다.
잘생겼어, 잘생겼어.
샌드로, 샌드로 올리고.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이번 판 잘 치면 두 개 깔 수 있다. 와.
오, 좋아.
대충님 스윙하세요.
왜, 왜 갑작스럽게?
이번 홀은
나 안 땡기는 것 같은데.
어, 우리 사장님 오늘, 오늘 사장님 미치겠어.
많이 땡겨요. <laughs>
레저.
해저드. 삼, 아, 사 번.
대충님 스윙하세요. 벙커를 조심하세요.
나이스. 살살 치니까 잘 되네. <laughs>
세게 치려고 막.
러프.
잘 치세요.
뭔가 지쳐 보여.
대충님
어?
우드, 우드, 아,
스윙하세요.
뭔가 되게 지쳐 보여 지금.
사 번?
아, 힘 빠지니까 잘 맞고 있어요.
오.
북가시우님 스윙하세요.
사 번.
사 번만 치면 돼요. 사장님 출발하시면 됩니다.
네?
오, 오비.
대기, 대기, 대기.
자, 여기서 파 먹었습니다. 여기 뒤에 또,
북가시우님 스윙하세요.
어, 차분히 쳐.
어디 좀 전에
대충님 스윙하세요.
차분히. 왜 이렇게 세게 쳐?
벙커. 무증상 폭격기님
또 세게 갔어요.
그래요?
스윙하세요.
일로 와요.
목표 지점.
응, 맞아요.
인정, 인정.
대충 대충 대충.
자, 대충님.
대충님 스윙하세요.
대충 치세요, 빨리.
또, 또 그렇게 올라가잖아.
어, 많이
계속 쳐봐요?
북가시우님 스윙하세요.
이렇게 올라가요. 얘는 펴져 있는데 구십 미터 잘 치죠. 대충님.
대충.
너무, 너무 짧게 잡는 거 아니야?
대충님 스윙하세요.
아, 석균 형이 지금 이렇게 툭 올라가면 툭 맞아요.
오, 오, 잘 쳤네.
무증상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나이스.
어, 이상한 데로 갔어.
거리는 맞았어.
어.
어,
대충님 스윙하세요.
벙커가 아니라니.
멀리 쳐놨네, 멀리.
나이스.
아, 더 잘해?
멀리 쳤어요? 우리 방에 이상한 데로 쳐버렸네?
북가시우님 스윙하세요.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너, 너 너무 많이 내. 괜찮아요, 마지막에.
보세요.
여기서.
오비! 망가졌다.
아, 오비는 아니네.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아, 바보 새끼.
대충님 스윙하세요.
에이씨. 아, 두 타 줄일 수 있었는데, 바보야.
난가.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좀 나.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어, 나 아직도 안 끝났어? 희한하네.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나이스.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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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아니네?
아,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에휴. 잘 치다가
파!
컨시
하고 싶지도 않아.
아, 아, 파가 뭐야. 이 분짜리인데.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레디.
퍼터.
무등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아.
셋업.
끝났어요.
한 번 더. 나이스.
무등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오, 한 번 더.
무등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멘붕. 추기형 멘붕.
홀컵 바로 보고
쿼드러플.
싱글 보기.
쿼드러플.
왜? 아. 그래도 넣었다.
국가시온님 퍼팅하세요. 레디.
오늘 잘 들어가네요.
나이스. 아!
어.
아, 홀컵 또 벌어졌어. 아, 그러네?
아, 또 이 등이야? 아,
아, 원래 이 등은 나이샷이었는데.
동길님 스윙하세요.
아, 오늘 안 되네, 이거.
이번 홀은 파쓰리 홀입니다.
동열이는 내가 지금까지 본 거.
아이고.
왜 이거 너무 없다.
아, 뒷땅 맞았어.
존나 잘 들어갔는데, 왜? <laughs>
뒷땅 맞았다고 한 게.
뒷땅 안 맞았으면 오버됐다. <laughs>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내리막이니,
이번 홀은
아, 그럴 거 아니?
내리막에. 네. 좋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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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백삼십 미터 오면
나이스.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컨디션 좋아.
오! 안 돼!
모기.
안 돼! 안 돼!
아무나
오비.
상품이.
대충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쓰리 홀입니다.
나이스! 도로! 아유, 뭐.
아니, 도로 맞았네. 돌아갔더니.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오, 오.
휘두르니까 이끌구나.
아, 씨, 왜 이렇게 많이 나가는 거야, 또.
백, 백육십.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무리하게 휘두르지 말고 그냥 때리는 게.
이번 홀은
때 타점이 떨어지니까 엉뚱한 데서 치고. 잘했어. 야.
대충님 스윙하세요.
오비만 안 했으면.
홀컵까지
자, 한 번 더!
대충님 스윙하세요.
대충님 힘들어 보여요.
야, 안정적으로 치네.
세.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샌드, 샌드. 피칭. <laughs> 다행이다. 러프다.
대충님 스윙하세요.
<laughs>
여기는 세 시간 십구 분이네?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들러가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대충님.
대충님 퍼팅하세요.
퍼팅, 퍼팅, 퍼팅.
음,
못 넣었어요. 풀스윙인데?
너. 대충님 한 번 더.
걸리니까 재밌죠?
무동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아이, 재밌다.
오! 오!
됐다.
그, 나이스.
아, 나이스.
겁나 세. 더
무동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약해.
나이스.
아따, 오늘 두명이 좀 늦는디? 응? 오늘 두명이 들어가.
감각이, 감각이.
플랜비님 퍼팅하세요.
와,
레디.
쎄, 쎄.
이제 상황 나왔다.
플랜비님 퍼팅하세요.
상황, 자, 마무리 치면 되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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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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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야, 야, 아씨.
관심.
들어갔어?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
앞에는 딱 멈췄어요.
아,
이야, 오늘 나 최장이다. 백이십, 백삼십팔. 야, 지킬 수 있겠다. 오늘 완전히 타수 이빠이 죽여버렸네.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오비?
왜 돌아?
아이씨, 오비, 오비. 나이스.
무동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방금 이렇게 도는 게 드로우샷.
이번 홀은 파
<laughs>
와, 아이고, 그래, 염병아.
국가시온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뭐했어?
어, 됐다, 됐다, 살았다, 살았다. 도로. 에이, 도로 갖고 불렀어야 되는데.
여기 막, 씨발.
대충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형 지금 응.
러
힘 빼고.
무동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나이스.
오.
마지막 홀인가?
대충님 스윙하세요.
네.
레디.
잘 보관하고 있어.
네.
대충님 스윙하세요.
이게 차분히 치시면
한 번 더. 한 번 더.
대충님 스윙하세요. 레디. 내리막 십칠 미터 보세요.
나이스.
우와.
그렇게 치면 돼요. 그렇게.
어떻게 기억 몸을
백이십 미터, 백이십오 미터 나갔어.
몸을 기억을 못해요.
북가시오님 스윙하세요.
눈으로 기억을 해, 눈으로.
내리막 십칠 미터.
다시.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laughs>
나네.
땅을 너무 때렸어.
아유.
땅을 너무 때렸어.
북가시오님 스윙하세요.
땅을 너무 때려버렸어.
부동 모르겠는데요.
이게 편집을 어떻게 재밌게 편집을 해야 되는데.
아유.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왜 이렇게 카톡질이야?
좋아요.
레디.
나이스.
대충님 스윙하세요.
완수형이야. 이게 무슨 색으로 보여요? 보라색?
보라. 보라색 원피스, 무슨 원피스? 플랜비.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오.
벙커. 북가시오님 스윙하세요. 레디.
나이스.
무등산 폭격기님 스윙하세요.
형이 신발 색깔, 신발끈 색깔 무슨 색으로 보여요?
흰색. 신발 색깔 흰색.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쿠아색.
이거는요? 원피스는? 줄.
이거
검은색 말고.
플랜비님 스윙하세요.
금색.
어?
금색.
흰색?
금색. 그러니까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다르니까.
근데
근데 그게 그거 뭐 있는데 저 색깔로 보여요 다.
컨시드
생맥색으로 보여요?
무슨
대충님 퍼팅하세요.
뭘로 보여요? 약 색깔?
회색.
오른쪽으로 한 클럽.
검은색?
검은색?
요.
예?
컨시드
오.
북가시오님 퍼팅하세요.
저번에 봤는데, 연, 그,
연, 연두 아닌 민트색 같죠?
음.
근데 이게 핑크, 핑크색이래요.
컨시드 더블 무등산 폭격기님 퍼팅하세요.
이게
형광, 형광, 그치, 민트
왼쪽으로 네
네.
비슷한 거. 이건요.
와.
검은색 말고. 이, 이거.
끝났어.
다 괜찮아, 얘.
와, 플랜 B, plan B, plan B, plan B. 아, 좋아.
이거 찍어야 돼. 자, 여기 좀 사진 한번 찍읍시다.
응?